안녕하세요, 부동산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집 보러 다닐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다섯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동산 중개업을 하다 보면요, 집을 구하러 다니실 때 혹은 집을 보러 다니실 때 좀 이러이러한 부분들은 좀 체크하셨으면 좋겠다는 기본적인 사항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그 미처 확인하지 않으셔서 체크하지 않으셔가지고 나중에 이사를 하신 후에 후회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요, 이러한 여러분들의 후회를 최소화시켜 드리기 위해서 집 보러 다니실 때 이러한 부분들은 좀 반드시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대표적인 다섯 가지를 한번 뽑아서 그게 무엇인지 그 내용을 한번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요, 여러분들의 그 집 구하러 다니실 때, 집 보러 다니실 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참고로 오늘 영상에는요, 집을 보러 다니실 때는 권리적인 부분과 물리적인 부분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어, 이 권리적인 부분은 오늘 생략을 했습니다. 주로 오늘 담고 있는 내용은 이 눈에 보이는 부분, 외형적인 부분, 물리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집을 보러 다니실 때 어떠한 것들을 주의 깊게 좀 챙겨서 체크를 해가면서 살펴봐야 하는지, 예, 그런 것들 다섯 가지를 담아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그, 여러분들이 집을 구하러 다닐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집 보러 다닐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가 무엇인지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곰팡이입니다. 네, 이 곰팡이는요, 일단 눈에 뭐 미관상도 굉장히 보기 안 좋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건강에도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곰팡이 있는 집은 좀 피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그런데 곰팡이가 피는 원인에 대해서 좀 알아보셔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 이유가 가장 대표적인데, 우선 첫 번째 이유는 어, 그 집의 하자 때문에, 그 집에 문제가 있어서 곰팡이가 피는 경우인데요. 어떤 경우냐면 뭐 윗집에 뭐 배관이 잘못됐다거나 아니면 뭐 방수가 잘못돼서, 혹은 외벽에서 이렇게 아니면 창틀 사이에서 물이 스며들어서 곰팡이가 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그 집에 대한 하자 때문에 피는 곰팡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결로 현상이거든요. 특히 겨울철에 이제 이러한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 외부 온도와 내부 온도, 온도 차이가 나서 이슬이 맺혀서 곰팡이가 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 집의 하자, 구조적인 하자 때문에 피는 곰팡이가 있고, 두 번째 이유로는 결로 현상 때문에 피는 곰팡이가 있는데요. 어, 결로 현상 때문에 피는 곰팡이라고 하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 사용자의, 거기서 지금 생활하고 있는 분의 약간 부주의가 더 크거든요, 피는 원인이. 그래서 어, 유심히 보시고 그 결로 때문에 피는 건데 이게 좀 심하지는 않다 그러면 어, 굳이 그 집까지 뭐 다른 조건이 좋다면, 마음에 든다면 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그런데 어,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 곰팡이가 피는 거라고 하면 그 집은 좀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물론 그 곰팡이 피는 원인이 구조적인 하자를 백 퍼센트 수리를 할 수 있다라는 보장이 있다고 하면 뭐 굳이 피하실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이 물이 새거나 곰팡이가 피면 피-, 어, 피는 집들은 대부분 하자를 백 퍼센트 잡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너무 심하다 그러면 이런 집들은 좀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데요, 여기서 그럼 여러분들이 저에게 반문을 하실 거예요. 어떻게 이게 구조상 피는 곰팡이인지 아니면 결로 현상 때문에 피는 곰팡이인지를 구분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어, 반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간단하게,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좀, 어, 구별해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구조적인 곰팡이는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곰팡이가 생겨요. 그러니까 주로 물이 새서 생기는 곰팡이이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 그러니까 뭐 천장에서 중간 부분으로 이렇게 타고 내려온다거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창틀에서 곰팡이가 생겼다 그러면, 어, 그 창틀 윗부분에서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곰팡이가, 어, 타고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곰팡이가 윗부분이 진하고 아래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좀 흐려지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런 곰팡이는 좀 구조상 문제 때문에 물이 새서 생기는 곰팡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반대로 결로 현상 때문에 피는 곰팡이는, 어, 생뚱맞게 뭐 벽 중간이라든가 창틀 주변에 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부터 타고 흘러오는 게 아니라 뭐 창문 주변이라든가 아니면 벽 중간에, 그러니까 환기가 안 돼서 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또 대표적인 게 이사 나중에 하실 때 이삿짐 빼고 나면 그 장롱 뒤에, 옷장 뒤에 곰팡이 이렇게 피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곰팡이는 이렇게 위에서부터 타고 내려온 곰팡이가 아니라 대부분 중간에 이렇게 피어 있어요. 생뚱맞게. 그러면 그런 곰팡이는 이제 장롱으로 옷장으로 이렇게 딱 벽을 막아놨기 때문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공기가 환기가 안 돼서 피는 곰팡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런 곰팡이라고 하면 어, 결로 때문에 피는 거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곰팡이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 곰팡이가 핀 원인이 물리적으로 구조적인 이 집의 하자 때문에 생긴 곰팡이인지 아니면 결로 현상 때문에 핀 곰팡이인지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결로 때문에 핀 곰팡이라고 하면, 어, 내가 생활을 잘하면 이게 좀 없어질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신다고 하면 굳이 피하실 필요까지는 없는데, 이 구조적인 집에 대한 하자 때문에 핀 곰팡이라고 하면 좀 생각을 다시 해보셨으면 좋겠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요, 어, 샤시, 그러니까 창문을 잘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어, 샤시는요, 이게 방음, 그다음에 단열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 샤시가 좋은 샤시가 썼느냐 안 썼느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굉장히 달라져요. 어, 근데 이제 가끔 가다가 저희도 이제 제가 부동산 중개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하루에도 수많은 집을 봐요. 어, 보는데 아직도 어, 어떤 문이냐면 그 나무로 된 문이 있어요. 샤시인데 나무 틀로 된. 어, 그러면 그런 문을 보면 당황스럽죠. 어, 이, 야, 이 집은 상당히 오래됐구나. 요즘에 최소한 하이 샤시인데, 어, 이런 나무 샤시로 된 집은 역사와 전통을 좀, 음, 지니고 있는 집이구나. 이렇게 당황스러운데 손님 역시 당황스러워 하세요. 근데 어, 그런 나무 문을 보시면, 어, 당황해 하지 마시고요. 일단 그 문으로 가셔가지고요. 가까이 가셔갖고 문을 한 이, 삼 회 정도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를 해보세요. 어, 그러면 이 문이요, 부드럽게 열렸다 닫혔다가 부드럽게 되면, 어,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이게 빡빡하게 여는데도 힘들고 닫는데도 뭐 잘 안 닫힌다. 그 다음에 너무 열고 닫는데 힘이 든다. 그 다음에 뭐 틈이 있다. 이러면 이거는 이미 문틀 자체가, 문 자체가 틀어진 거기 때문에 단열이 안 돼요. 뭐 방음은 고사하고 단열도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그 나무지, 나무로 된 창문, 창틀을 갖고 있는 집을 보러 간 이유는 저렴한 주거비, 그러니까 주거비를 아끼기 위해서 집값이 싸거나 아니면은 뭐 임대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보러 간 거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런 비용을 아끼려다가 겨울철에, 어, 그 단열, 어, 난방비가 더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창문을 열었다 닫았다 좀 잘 해보시고 이게 잘 맞아 떨어지는지, 이게 틈은 없는지, 그리고 부드럽게 여 닫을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거기 사시는 분에게 이제 살짝 한번 물어보세요. 뭐 겨울철에 난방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가스비가 얼마나 나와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셔서 그 비용을 참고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층간소음 및 외부 소음입니다. 아, 이 소음이 상당히 또 중요한데요. 어, 이 요즘에는 단독주택보다는 이제 공동주택이 많다 보니까 위 아래층에 대한 층간소음도 굉장히 심합니다. 그 다음에 또 옆집과의 그 소음도, 어, 좀 예민한 부분이 되고요. 어, 그래서 이런 소음 부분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집을 보러 갈 때는 주로 낮에 많이 가거든요. 왜냐하면 그 햇볕이 잘 드는지, 뭐 주변에 인프라가 뭐, 뭐가 형성이 돼 있는지, 뭐 이런 전체적인 그 느낌, 분위기를 좀 느끼기 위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낮에 집을 보러, 어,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낮에 이제 주로 맞벌이를 하거나 어린 자녀를 키우는 집들은 낮에는 조용해요. 오히려. 왜냐면 어린이집 가고 회사 가고 하기 때문에. 근데 본격적으로 이제 시끄러워지는 시간대는, 어, 저녁 시간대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 시끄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집을 보러 다니실 때 낮에 봤는데 뭐 채광이라든가 뭐 위치라든가 뭐 이런 게 다 마음에 들었다고 하면 바로 계약을 하지 마시고요. 밤에도 한번 더 방문하셔가지고, 어, 이 층간소음이라든가 이런 소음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녁 시간대 한번 다시 방문해 해보시는 걸 한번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그 해당 주택이 뭐 대로변에 있다거나 아니면 공원 주변에 있다고 하면 외부 소음도 확인을 해 보셔야 되거든요. 이 창문을 열었을 때와 닫았을 때 그 소음 차이가 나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어, 공원 view라고 해가지고 아, 앞에 집 앞에 뭐 놀이터가 있다거나 이러면 상당히 좋아요. 개방감 있고 어, 햇볕도 잘 들고 하기 때문에. 어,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밤에 동네 이제 좀 노는 청소년들이 좀 와서 이렇게 시원하게 맥주도 한잔하고 날도 더워지니까 또 담배도 한, 한 대씩 피고 막 이런 경우가 종종 많아요. 그리고 조용히 뭐 마시고 피고 가면 좋은데 또 떠들거든요. 그럼 시끄럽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공원 주변, 공터 주변에 위치한 집이라고 하면 저녁에, 그러니까 너무 또 밤늦게 못 가겠죠. 하여튼 그 좀 저녁쯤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창문을 열었을 때와 닫았을 때 그 외부 소음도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네 번째는 그 수압 및 배수, 물 빠짐입니다. 어, 우리가 그 집에서요, 의외로 물을 많이 쓰죠. 그러니까 뭐 설거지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뭐 샤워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하루에도 굉장히 많은 양의 물을 쓰고 있는데요. 이게 물이 시원하게 콸콸콸 원하는 만큼 나와줘야 좀 편한데, 졸졸졸 수압이 약해서 이렇게 졸졸졸 나오면 이것도 굉장히 일상생활 하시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거든요. 그래서 집을 보러 다니실 때 한번 수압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이 수압을 체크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싱크대에 물을 최대한 틀어 놓은 상태에서 화장실로 가세요. 그래서 화장실에 그 세면대, 세면대 물을 틀어 보시고요. 그리고 이 세면대 물도 틀어 놓은 놓고 그리고 변기 물을 한번 내려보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 해봤는데도 물이 일정량 이상 뭐 수압이 세게 나온다. 아, 그러면 굉장히 좋죠. 어, 그래서 이렇게 수압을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와 더불어서 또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배수, 물 빠짐이거든요. 세면대라든가 싱크대 아니면 하수구에 물이 생각보다 잘 안 빠져서, 아니 빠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좀 스트레스 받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물이 얼마만큼 세게 나오는지 수압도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물이 잘 빠지는지 그 배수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아, 근데, 어, 근데 참고로요, 여러분들께 좀 집을 보러 공인중개사 입장에서, 어, 좀 눈치가 보일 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집을 이제 손님하고 같이 보러 가잖아요. 근데 딱 보면 저희는 알아요. 이 손님이 이 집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지 아니면 마음에 없는지 딱, 딱 보러 가면 알거든요. 어, 그, 있어요. 근데 분명히 이분은 그 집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하실 생각도 없어요. 근데 그냥 의무적으로 변기 물도 한번 내려보시고 물도 다 틀어보시고 막 하시는 거예요. 어, 근데 이게 마음에 들고 좀 어느 정도 좀 하고 싶다 생각이 들 때 좀 하시면 좋은데, 이게 집집마다 다 그래 버리면, 어, 좀 약간 그 집을 보여드리는 분 입장에서, 그러니까 저는 괜찮아요. 근데 거기 살고 계신 분 혹은 거기 집주인분이 싫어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어, 그래서 물론 수압 체크, 그다음 배수 물빠짐 체크하시는 거 중요하지만, 어, 좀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 아닌 부탁을 드린다면 마음에 들 때 그 집이 딱 봤는데, 아, 이 집은 좀 어느 정도 마음에 든다. 내 목록 리스트에 좀 첨부를 시켜야 되겠다, 첨가를 시켜야 되겠다 했을 때 물을 틀어보시고 변기 물을 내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바로 주차, 어, 주차장입니다. 어, 요즘에 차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주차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실질적으로 주차가 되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임대가도 달라지고 매매가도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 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차가 거의 뭐 한 대 이상씩 다 세대별로 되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지만, 어, 빌라라든가 뭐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어, 주택 가구 수에 비해서 주차, 주차 대수가, 어, 부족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주차 대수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확인하셔야 되는 건 단순히 주차가 한 대, 두 대, 세 대 이렇게 몇 대가 되느냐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대수보다는 비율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비율은 뭐냐면 전체 가구 수가 몇 집인데 주차가 몇 대가 가능하다, 이 비율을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공동주택이라고 하면, 어, 저는 그래요. 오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구 수가 한 열 집이다. 그러면 주차 공간이 최소한 다섯 대 이상, 이상은 나와야 된다. 아, 이렇게 다섯 대 이상 나오는 집이 낫다, 좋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근데 또 손님분들 중에서 간혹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주차, 차가 없기 때문에 주차는 상관이 없다. 어, 그래서 주차장을 전혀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물론 본인이 지금 당장 사시면서 주차가 필요 없으니까, 차가 없으니까 주차장을 뭐 체크 안 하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지만, 뭐 잘못한 건 아니지만, 어, 또 그분이 나중에 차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생길 수도 있고, 또 무엇보다 나중에 이사를 가실 때 주차가 안 되거나 주차가 불편한 집보다는 주차가 되면서 편하게 되는 집이 훨씬 더 좋은 가격에 더 빨리, 어, 계약이 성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비록 주차가 필요 없다, 차가 없어서 필요가 없다 하신다 하더라도 이 주차장 부분만큼은 좀 꼼꼼하게 잘 챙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집 보러 다니실 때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다섯 가지였습니다. 이 다섯 가지 물론 어떻게 보면은 다 아시는 내용이고 아주 정말 정말 기본적인 내용이어서 굳이 저런 거를 영상에 담아야 돼? 이렇게, 어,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의외로 이런 기본적인 사항을 놓치시고 나중에 후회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뭐 아주 전문적이고 깊, 깊이 있는 지식을 전달하는 내용은 아니었지만, 또 집 보러 다니실 때 최소한 이러한 것들은 좀 챙기셔가지고 체크를 하신다면 나중에 이사를 하신 후에 후회를 최소화할 수 있겠구나, 어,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차고 유익한 내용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